어느 쪽?
이렇게 숙이는 거, 이게 숙이는 거 이렇게 시작. 숙여보세요. 천천히, 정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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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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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됐어요. 70도, 70도 보이죠?
응, 응,
70. 처음에 오셨을 때 구부리는 거 60도.
응,
예? 예? 근데 우리가 70에서 80 정도가 정상 범위예요.
응.
예?
응. 거의 정상에 들어왔네요.
정상에 들어온 거예요.
응,
예? 근데 이게 45도밖에 안 됐었어.
응.
자, 한번 젖혀보세요.
처음에.
처음에.
이게 잘 안 돼.
그러니까 처음에 그게 잘 안 됐었어요.
응, 잘 안 돼.
시작. 가만히 손목 움직이지 말고 더.
아, 이제,
이게 대박인 게 이제 거의 이제
음.
76도.
아, 그래요?
응.
좋아졌네.
다 된 거야.
아, 그때는 이게 60 몇 도였는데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그 중간에, 그지.
중간에, 중간에. 중간에. 예.
눌렀어도 괜찮죠? 느낌 나쁘지 않죠?
예, 괜찮아.
이 정도?
예, 참아. 그 정도 다.
세게 누르면 누구나 다 아프지.
아, 그 정도는 괜찮아.
이 정도 괜찮잖아요.
예, 예.
예? 손목은 끝난 거야. 이 정도면.
그러면 여기 손가락이 문제네.
그러니까,
여기 그렇게 관절이 아프고, 이게 유연성 없다니까.
그러니까, 예, 예.